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진트럭입니다.
야, 연식 대비 되게 깨끗해 보이는 윙바디인데.
앞에 딱 보시면은 이마이티 차량이에요.
네.
근데 윙바디 보면은 어? 이거는 올뉴마이티 올라가 있어야 되는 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솔직히 그 정도 컨디션 인정.
차량 자체는 이천십삼 년 유월식 백육십 마력 차량인데 뒤에 윙바디 자체는 이천이십이 년에 삼성특장에서 새로 제작한 윙바디입니다. 광폭 윙바디로 제작이 되어 있고 여덟 팔레트가 충분히 실리고 남을 정도로 제원이 나오는데, 길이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보면 일반 캡이에요. 일반 캡 차량이라서 십 센티미터가 슈퍼캡보다 좀 더 길게 나와요. 그래서 사 미터 구십이 나오고, 폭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 이십오, 높이는 이 미터 십 이렇게 돼서 여덟 팔레트를 싣고도 여유 공간이 남을 정도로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일단 차량 앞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마이티 차량들이 원체 부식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부식 작업 다 하고 깨끗하게 도색까지 완료되어 있습니다. 앞유리도 크게 이상 있는 거 없이 돌박 튄 거 없는 상태이고, 앞쪽에는 여기 안개등이 먹었는데 아직 제가 차량 정비를 아직 아예 안 했어요. 요거는 교체 예정이고, 앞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국 타이어로 뭐 타이어 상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너무 타이어가 많이 남아있고, 하부 프레임 보면은 이천십삼 년식인데 이 정도 프레임이면은 너무 상태가 좋다.
어우. 아, 양호 양호.
네, 하단부에도 보면은 클램프 달려있어서 혼자서 내렸다 올렸다 하단부 날개 작업하실 수 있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로 얘네들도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보시면 될 정도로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낭낭하네.
지금 보면은 뭐 크게 찢어지거나 훼손된 거 없이 상태 너무 좋게 지금 관리가 잘 되는 상태로 나와 있고, 보시면은 삼성특장 리브밴, 리브밴 윙이라는 이제 제품 이름인데, 이거는 삼성특장에서 윙바디를 너무 제작을 잘 해놨기 때문에 윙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안쪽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작이 돼 있어요.
와우.
뭐 옆면 양쪽에 뭐 크게 훼손된 거 없고, 바닥 부분은 사용감만 좀 있는 상태인데 바닥 철판도 어느 정도 이제 깔려 있기 때문에 이게 경량짐을 싣던 차량이에요.
그래도 반듯해. 어.
화성에서 이제 이차전지 관련 회사에서 쓰던 차량이라서 무거운 짐을 싣지 않았기 때문에 차량 뭐 판스프링이고 뭐 프레임이고 상태가 아직도 쌩쌩하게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측에서도 보시면은 우측 윙도 너무 깔끔합니다.
네. 와, 깨끗하다 진짜.
네, 진짜 전체적으로 다 윙이 너무 깨끗해요. 이쪽도 프레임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쪽도 똑같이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크랙 간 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네.
차량 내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차량 내부 모습인데요. 우선은 제일 눈에 띄는 거, 시트가 일단 가죽 시트예요.
아, 진짜 가죽 시트 이건.
이 연식대의 가죽 시트는 골드 옵션에만 나오는 건데, 골드라고 해서 이 당시에는 화물차에 크게 옵션이 없긴 해요. 뭐 열선 시트 조금 더 들어가 있고 요 옵션이 거의 단데, 근데 일단은 가죽 시트가 돼 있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고, 앞쪽에도 보시면 크게 뭐 훼손되거나 뭐 기스나거나 이런 거 없이 사용감은 좀 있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밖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동 걸면은 시동 소리가 잘 들리실 거예요.
네네. 아, 에어컨 소리 죽이네.
아우, 에어컨 소리도 죽이고 엔진 소리도 지금 죽이고 미션도 뭐 너무 잘 들어갑니다 이게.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삼십사만 팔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고요. 옵션은 뭐 크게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열선 시트, 열선 백미러, 에어컨이랑 엠피쓰리 플레이어 되는 씨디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는 라디오. 윙바디 옆에서 한번 열면서 윙 열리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윙 한번 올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어요. 뭐 사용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와우.
하단부도 이렇게 가볍게, 아주 아주 가볍게 열고 닫을 수 있게 경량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다. 하단부 날개도 이렇게 보면 이 정도의 개방감이 들고 여덟 팔레트가 상차 가능하다. 이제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화물이나 영업용 뛰시는 분들 아니면 뭐 법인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시는데 금액대가 이제 이마이티다 보니까 좀 저렴하기 때문에 뭐 처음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초보자분들 아니면은 이제 회사에서 많이 사용은 안 하지만은 그래도 윙바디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데서 쓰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점 오 톤뿐만 아니라 오 톤, 칠 점 오 톤, 뭐 이 점 오 톤까지 윙바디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아래 하단에 나가는 링크로 들어오시면은 차량에 대해 자세한 정보, 가격 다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도 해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